자, 여러분들 요즘에 재택근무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사용자가 정말 많아졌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컴퓨터 없던 시절에는 어떻게 보냈나 싶을 정도로 일상생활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 스마트폰인 만큼 많이 사용하는 게 컴퓨터라고 하잖아요.
네.
지금 소개할 제품이 컴퓨터와 관련된 뷰티템인 거 알죠?
네, 맞습니다. 컴퓨터와 관련된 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위생과 청결까지 갖춘 이템 중에 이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음, 많은 분들이 책상에 앉아서 업무 보실 때 노트북과 마우스 정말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저희도 쉬는 날이면 이렇게 노트북으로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저희 무대 모니터도 하고 이렇게 챙겨보고 있거든요.
어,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사무실 키보드와 마우스가 최적의 세균 서식지라는 사실 알고 있으셨나요?
아, 와, 어떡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무려 마우스의 세균이 변기보다 최대 오백 배 이상 많이 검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우, 진짜요?
아, 뭔가, 음, 뭔가 사용하기 좀 꺼려지긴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꺼려지시는 분들을 위해 위생과 건강을 생각한 키보드와 마우스를 준비했습니다.
어. 짜란! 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준비한 키보드와 마우스인데요.
마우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어, 너무 예뻐요.
그죠? 깔끔하죠?
네, 이 키보드와 마우스를 만들 때 향균 원료를 원자재에 함유해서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향균이 된다고 해요.
음. 와, 대박.
이 향균 알갱이들이 제품 안에서 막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으로부터 키보드와 마우스를 지키고 보호하는 거죠.
오, 불쾌한 냄새 성분의 침착을 줄여서 깔끔함은 물론이고요. 항균 가공으로 언제나 청결하고 건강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청결함을 유지하면요, 제품의 수명을 연장하고 오랫동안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책상을 꾸미기에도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그렇다.
그리고 컬러도 블랙, 화이트, 핑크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어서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어떤지 제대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어, 이렇게 마우스는 무소음이고 키보드는 저소음이라서요.
음.
카페, 도서관, 고시원 뭐 이런 공공장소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무엇보다 제 마음에 쏙 들었던 부분이 이게 스마트 기기가 두 대 이상, 스마트 기기를 두 대 이상이나 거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음. 어, 대박.
패드와 핸드폰을 동시에 거치할 수 있어서 직장인 분들은 업무 보시기에도 너무 좋고 학생분들은 또 강의 듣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음. 그러네요.
키보드에는 최대 세 대까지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어서요.
와우.
데스크탑, 노트북, 패드에 자유롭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와, 그리고 여기 마우스는 시력을 보호해주는 시력 보호 센서를 적용을 했어요.
음. 와.
그래서 엘이디가 보이지 않아서 눈부심이 전혀 없습니다.
어.
거기에 속도는 빠르고 안정감 있죠?
그러네요.
배터리 소모가 적어서 오랜 기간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마우스입니다.
와.
이건 뭐 그냥 두, 두 마리의 토끼를 넘어서 네 마리의 토끼를 잡은 이템이죠.
그쵸, 그쵸. 노트북 자주 사용하고 청결함이 중요한 커피숍에서 사용하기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야, 여러분도 이제부터 위생과 건강을 생각한 키보드와 마우스로 삼백육십오 일 향균해보세요. 하이 향균!
굿바이, 세균!
자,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이템인 것 같은데요. 키보드와 마우스는 빨아서 쓸 수도 없고
아우,
맞아요.
위생 청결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에 그렇게 세균이 많이 살고 있는지 몰랐어요.
아,
마우스의 세균이 변기에 최대 오백 배라고 하는데요. 많이 검출된다는 게 이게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게요. 평소에 나름 깨끗하게 사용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키보드와 마우스가 최적의 세균 서식지라고 하니까 당장 키보드랑 마우스부터 바꾸러 가야겠어요.
음.
음, 진짜 키보드, 마우스는 사용을 하든 안 하든 먼지가 자주자주 쌓이잖아요. 그래서 자주 닦아줘야 하는데 이거는 하- 항균력과 방치 기능이 정말 뛰어나요.
네.
네.
네, 어떤 소재로 만들어졌길래 향균이 되는 걸까요?
네, 이 제품은요, 항균 원료가 원자재에 함유되어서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항균 알갱이들이 제품 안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으로부터 키보드와 마우스를 지키고 보호해줍니다.
야, 향균뿐만 아니라 방치 효과도 있는 것 같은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불쾌한 냄새 성분의 침착을 줄여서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항균 가공으로 언제나 청결하고 건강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뭐든 청결함을 꾸준히 유지하면 사용할 수 있는 수명도 늘어나고 또 오랫동안 새 것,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해봤어 느낌으로 남녀노소 취향을 저격할 수 있게 블랙, 화이트, 핑크 총 세 가지 디자인이 있네요.
아, 와.
네, 워낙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해서 책상 꾸미기에도 정말 좋겠어요.
네.
음.
키보드 모양도 굉장히 엣지 있어요.
어, 귀여워.
귀여워요.
네, 네.
되게 새롭다.
그리고 좀 눌러보면은 무엇보다 이 마우스랑 키보드가, 마우스는요, 제가 누르고 있거든요. 무소음.
오, 저- 헉, 그렇다.
그쵸?
오, 소음이 안 들린다.
눌러보면 보이죠? 소리 안 들리죠?
네. 이게 계속 누르고 싶게 생겼어요.
안, 네, 안녕하세요. 뷰티앤부티 시청자입니다. 저도 선물 주세요.
<laughs>
저소음이에요. 공공장소에서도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진짜 키보드뿐만 아니라 이 마우스는 시력을 보호해주는 시력 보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엘이디가 보이지 않아서 눈부심도 없고요. 속도는 안정감 있게 빠르고 배터리 소모가 적어서 오랜 기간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 스마트 기기 거치대가 있어서 핸드폰이랑 뭐 패드를 멀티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 어, 진짜 스마트해 보이세요. <laughs> 거기, 네. 키보드는 최대 삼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서요. 노트북, 핸드폰, 패드를 자유롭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세 대나?
네, 아무래도 공공장소에서 더욱 유용하겠어요. 사실 사무실이나 학교, 뭐 커피숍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 좋은 키보드와 마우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여러분도 위생과 건강을 생각한 키보드와 마우스로 Hi 항균, 굿바이 세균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